안녕하세요. 수산시장딸래미입니다. 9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배들이 한창 조업을 해야 하는데 목포에 호우주의보 예보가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배들이 일찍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생선 물량이 많지 않고요. 가격대는 조금 올라 있는 편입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거는 한 상자에 180미 내로 들어가는 180미 참조기 준비했고요. 머리부터 꼬리까지 자로 쟀을 때 19에서 20cm 정도 나옵니다. 중량은 대략 80g에서 100g 사이이고요. 생물이다 보니까 크기 차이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약간씩 크기 차이가 있는 점은 항상 구매해 주실 때 참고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10마리 하시면 택배비 포함해서 3만원, 20마리 하시면은 55,000원이고요. 이제 영상 보시고 크기 한번 확인해 보세요. 머리부터 꼬리까지 대략 19에서 20cm 나옵니다. 목포 정품 참조기가 맞고요. 100% 생물입니다. 저희는 항상 당일 경매받은 것들로만 보내드려서 냉동 생물 아니고요. 냉동이랑 이제 다른 점은 맛이 훨씬 좋다는 거, 그리고 당일 생물이라 훨씬 싱싱하다는 점입니다. 오늘 목요일날 주문 주시면 금요일날 도착합니다. 다른 수산물과도 합포장 가능하시고요. 제가 이렇게 오늘 들어온 생선들이 적다 보니까 파지들이 섞여 있었어요. 그래서 파지는 저희가 빼고 정품 정상 제품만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래 파지를 빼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가격대가 안 맞긴 한데, 그래도 이제 저희가 여러분들께는 좋은 생선만 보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상처난 생선들은 뺐습니다. 이렇게 싱싱한 생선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